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허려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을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굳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듣지 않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는가에 대해 질문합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그럴 수 없다고 대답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을 버릴 수 없다는 말이며 사도 바울 자신이 그 증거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엔 예수님을 박해했던 사도 바울도 결국 아브라함의 자손이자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구원받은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사실은 엘리야를 통해서도 나타납니다. 엘리야가 이세벨과 바알 신자들에게 쫓겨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두려움에 휩싸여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혼자가 아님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바알에게 절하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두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엘리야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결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과 남은 참된 신자들을 보존하신다는 새로운 소망을 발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이 주권적인 섭리이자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최종 목적은 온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셨고 아브라함과의 언약으로부터 시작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고 이미 약속하신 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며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거부하고 하나님 믿기를 거부한 자들은 결국 그 마음으로 인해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더욱 완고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자들에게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고 그들의 눈이 흐려 보지 못하고 등을 항상 굳게 해달라고 말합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거부할수록 영적으로 눈이 더욱 어두워져 영적 무감각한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구원자이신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심지어는 등이 굽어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택하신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떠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힘쓰고 계십니다. 이 크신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적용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다른 이방 민족들까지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을 박해하던 사도 바울도 결국 이스라엘 자손이었으며 이 일의 증거이자 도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원하시는 뜻대로 일하고 섭리를 이뤄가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청연가족 여러분, 오늘날 우리 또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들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이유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그분의 섭리입니다. 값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약속받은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죄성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거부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했던 이스라엘 백성과 다름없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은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을 가까이 하고 부르심에 순종하는 청년가족 되시길 소망합니다. 말씀 놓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부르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